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재수리입니다. 저는 지금 창원시에 와 있습니다. 경상남도 창원시고요. 어, 오늘은 당일치기로 창원 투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최소 일 박 이 일 또는 삼 박 사 일까지 충청도, 전라도, 울산광역시, 부산 기장까지 열심히 여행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창원시의 구석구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한 상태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멋진 돌탑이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팔룡산 돌탑입니다. 어, 이 돌탑의 유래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데요. 그게 여기 잘 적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팔룡산 돌탑의 유래. 어, 이삼룡씨가 천구백구십삼 년 이산가족의 슬픔을 뼈저리게 느끼고 어, 돌 하나하나에 지극정성을 담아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천기를 쌓았다. 음, 그리고 그러면서 이게 유명한 관광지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산 구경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이 길로 올라가면 더 많은 돌탑들이 있거든요. 거기가 정말 장관입니다. 저는 어릴 때, 학생 때 부모님과 함께 여기를 몇 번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정말 멋졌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저렇게 특별한 소망을 가지고 쌓은 돌탑이기 때문에 어, 그 앞에서 소원을 비시는 분들도 많고요. 저도 한번 소원을 빌고 여러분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입구부터 올라온 이 길은 등산로이기도 합니다. 이 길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면 팔룡산 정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등산으로도 좋고 어, 돌탑을 구경하러 오기에도 좋은 그런 일석이조의 길입니다. 이제 조만간 돌탑들이 여럿 나옵니다. 기대하십시오. 근데 하지만 돌탑이 더 많은 곳이 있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여기가 진짜 메인입니다. 돌탑 가는 길.
위에서 바라보는 돌탑의 모습, 모습이고요. 확실히 개수가 천 개나 되니까 진짜 많습니다. 많긴 많아요. 근데 이게 겨울보다는 어, 가을이라든지 녹색 잎이 푸르푸르 나오는 봄, 여름의 풍경이 더 좋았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이곳의 느낌은 신비롭기만 합니다. 이게 또 올라올 때보다 위에서 내려갈 때 모습도 되게 멋지다고 하더라고요. 그 돌탑은 여기까지고, 이제 위, 위쪽을 보시면 본격적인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저는 다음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돌탑까지만 찍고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면서 한 번 더 구경해 볼게요.
자, 이제 열심히 걸어 내려와서 아까 입구 쪽이 벌써 다 와가고 있습니다. 전 열심히 잘 걸었고요. 어, 아까 위에 어, 간절한 소망이 담긴 천기의 돌탑들 보면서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좋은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행복하게 파이팅! 주남 저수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주차를 한 곳은 오른쪽 아래 보이는 곳이고요. 그리고 주차장 옆에 보면 람사르 문화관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아마 주남 저수지 생태학습관이 있을 겁니다. 일단 이거 보시죠. 오, 철새들이 날아가고 있네요. <laughs> 그 좋은 그림 담았고요. 이 길을 따라 쭉 앞으로 가면 어, 갈림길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좌측으로 가면 이제 일 코스가 되고 우측으로 가면 이 코스가 되는데, 저는 이 코스에서도 주남 돌다리 거기까지만 갔다가 다시 돌아오려고 합니다. 어, 그 사이에 최대한 주남 저수지의 자연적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갈 때부터 정말 멋집니다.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이 셀카봉을 최대한 쭉 뽑아서 저 너머에 있는 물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셨는지 모르겠어요. 나무가 많아가지고. 자, 여기가 딱 정면에서 바라보는 람사르 문화관의 정문입니다. 화장실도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데 왔을 때 화장실 가고 싶으면 난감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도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철새들이 많이 오니까 조류 인플루엔자 예방을 위해 소독하는 발판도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걷기 시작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소독을 하고 시작을 해보고요. 참 걷기에 좋죠.
길이 평지이기도 하고, 그리고 옆에 나무, 물, 갈대 등등 그 중간중간 이렇게 어떤 식물들이 살고 있는지 그런 설명도 되어 있어서 학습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남저수지 생태 탐방로에 대한 설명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여기 갈림길이 있죠. 좌측으로 가면 일 코스 긴 구간이고요. 우측으로 가면 이 코스 좀 짧은 구간이고요. 저는 여기 주남 돌다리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왜냐면 잠시 후 두 시에 창원 엘지 경기를 보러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laughs> 농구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탁 트인 물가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바다랑 강이랑 호수, 저수지 이런 거 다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는 탁 트인 이런 모습 때문에, 그리고 잔잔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망원경으로 어, 저수지와 철새들, 그런 서식하는 식물들 등을 가까이 볼 수 있고요. 저쪽에 엄청난 철새들이 모여 있어요. 주남저수지가 사람들한테도 유명하지만 철새들한테도 유명하죠. 핫플입니다. 오늘 오전만 해도 추워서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점심 다 와가니까 햇살도 그렇고 기온이 따뜻해져서 걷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쪽에 보시면 그냥 길 따라 계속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주차 걱정도 덜 해도 될 것 같고 아주 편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수지 규모도 크고, 어, 개체수도 정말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구경할 거리도 많고, 그래서 나중에 뭐 나이가 들어서나 아니면 멀지 않은 시기나 이럴 때 여유가 되면 생태 습지에 대해서도 공부해 보고 싶네요. 어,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사진 작가님들이 쭉 나열해 계시죠. 뭔가 새들이 날아가는 타이밍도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어, 제 액션캠으로도 유튜브 영상에 담기 좋게 그림이 나와야 될 텐데 궁금합니다. 자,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일 코스와 이 코스의 갈림길입니다. 어, 대부분은 이렇게 왼쪽 일 코스로 많이들 가세요. 왜냐면 아까 보신 대로 이쪽이 메인이고 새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주남 돌다리까지만 빠르게 갔다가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코스로 향하겠습니다. 돌다리까지 육백 미터. 중간중간 새소리가 들리죠? 육백 미터를 열심히 걸어왔더니 저기 주남 돌다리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돌다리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걸어오면서 미처 파악을 못했는데 오늘 하늘이 거의 구름 한 점이 없이 맑고 이쁩니다. 하늘 색깔도 뭔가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파란 색깔이고요. 아, 오늘 잘 나왔네요. 참 좋죠? 돌다리 근처에서 앉아가지고 돌다리도 보고 하늘도 보면서 잠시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들 일 코스를 향해 걸어가셨기 때문에 정말 이곳은 조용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하늘도 이쁘고 해서 오늘은 처음으로 낮에 여러분을 위해, 아니 사실은 제가 부르고 싶어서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유재석과 이적, 두 분이 부른 말하는 대로입니다. 그 많은 분들이 무한도전으로 아셨을 것 같은데 저도 그랬고, 가사가 굉장히 어, 희망적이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을 앞둔 지금 시점에서 딱 적합한 노래인 것 같아서 선곡을 했습니다. 한번 불러볼게요. 나 스무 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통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 고개를 저었지. 그러던 어느 날 내 맘에 찾아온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내일 뭘 할지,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달려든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봤지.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 자, 돌다리 맞은편에서 오늘 준비한 노래를 진심을 담아 열심히 불러봤고요. 이제 다시 이곳 돌다리를 지나서 이제 차로 향하겠습니다.
저는 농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를 완료했고요. 보시는 대로 이 프로스포츠 경기는 어, 경기 시작 임박해서 도착하시면 주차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딱 맞춰서 오지 마시고 최소 한 시간 정도는 여유있게 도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설레요. 농구를 굉장히 오랜만에 보기 때문에. 사실 재수리랑 이 농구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거든요. 특히 제, 사, 제 삶의 거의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농구는 그 정도로 소중합니다. 어릴 때부터 농구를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동네 친구들이랑 아마추어 대회도 나갔었고요. 심지어 대구로 대회를 원정 가기도 했어요. 장난 아니죠. 그 정도로 좋아했답니다. 거기다가 제가 친구들과 중고등학교 시절에 어, 항상 농구를 하러 왔던 그 추억의 장소로 이제 곧 도착합니다. 이런 농구장에서 십 년 넘게 친구들과 농구를 열심히 했었죠. 자, 이제 여기 넓은 실내체육관의 외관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온다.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이제 우측 매표소로 가서 티켓팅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체육관 속으로 들어가서 또 구석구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티켓팅 했고요. 저, 저기처럼 줄 서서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일단 경기장 둘레를 쭉 둘러봤는데 어, 둘레에는 먹을 만한 곳이 이제 알통 닭강정이랑 아몽지 커피 그리고 편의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화장실과 이렇게 통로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드디어 실내 경기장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이 왔어요. 왜냐면 요즘 엘지가 칠 연승 중이기 때문이죠. 이제 제가 곧 도착하게 될 곳이 주로 응원을 하게 되는 응원 단상 쪽입니다. 나중에 화려한 응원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보셔서
경기가 끝났습니다. 창원 엘지 사랑합니다. 저 프로스포츠 같은 거 직관하면 승률이 되게 안 좋거든요. 사실 이게 다 롯데 자이언츠 팬이어서 그런 슬픈 역사이기도 한데 오늘은 무려 구십사 대 육십, 삼십사 점 차 대승을 거뒀습니다. 거의 경기 자체는 완전 축제였고요. 어, 저는 이제 선수들 퇴근길 앞에 가서 선수들을 조금 더 가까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원 엘지 세이커스 선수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최고.
방금 엘지 선수들 퇴근 영상 다 보셨을 텐데요. 선수들의 팬 서비스가 정말 완벽했습니다. 제 체감상 거의 한 명도 빠짐없이 사진 찍어주고 사인해주고 그 덕담도 해주시고 좋은 모습이더라고요. 진짜 감동이었고, 어, 오늘 경기도 대승을 거둬서 기분도 좋고요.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엘지세이커스 오늘 경기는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야경을 보러 안민고개에 도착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창원 시내가 한눈에 바라보입니다. 지금 광경도 멋지긴 한데 분명히 예전에 왔을 때 더 멋진 스팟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곳을 한번 찾아가 봐야겠습니다. 오늘, 어, 창원의 구석구석을 다녀봤어요. 총 다섯 군데 다녔고요. 어, 짧은 하루 동안 꽤 많이 갔죠, 여기저기. 근데 오늘 제가 다녔던 곳은 창원 시민분들이 다 좋아하는 곳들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서는 다 유명한 곳들이고요. 혹시나 그래서 타 지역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창원에 오신다면, 어, 오늘 갔던 곳들 다 가셔도 대체로 만족할 거라고 믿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은 또 창원을 떠나서 타 지역에서 일 박 이상의 여행으로 찾아뵐 것 같고요. 어, 이제 일월 달부터는 도서관 일을 겸하면서 여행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시간을 잘 쓰고 선택과 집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끝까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잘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